존경하고 사랑하는 십사만 통영 시민 여러분, 우리 통영의 큰 일꾼이신 이군현 국회의원님을 비롯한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민과 소통하는 도시, 살기 좋은 큰 도시 통영을 만들기 위해 통영시장에 출마한 강석주 시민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통영 시민이 만들어주신 저 강석주는 지난 십 년 삼선 도의원으로서 의정활동 기간 살기 좋은 복지 통영을 만들기 위해 정말 열심히 뛰었습니다. 또 통영의 미래교육 기반을 조성하고 지역 수건사업 해결을 위해 누구보다 앞장섰으며 활력 넘치는 문화경제 도시를 만드는 데 정말 혼신을 다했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통영에는 최근 상식이 통하지 않는 일이 생겼습니다. 청정자연을 물려받아 주변 도시의 부러움을 받는데 왜 통영시민의 삶은 힘들기만 한 건지, 통영시에 한 해 관광객이 칠백만 명이나 온다는데 그 관광객은 왜 시내에서 찾아볼 수 없는지, 계획도시라고 이사를 간 친구들은 왜 아이들의 학교가 모자라, 모자라고 불편하다고 하는 건지, 젊은 후배들은 젊음의 열정이 있는데 왜 일자리가 없다고 하는 건지, 저는 이러한 물음표에 답을 찾아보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부모님, 선배님, 친구들, 후배님들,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저와 함께 태어나 숨쉬고 살아왔던 그 살기 좋던 통영이 언제부터 시민의 목소리가 무시되고 시민이 뽑아준 권력의 힘으로 뭔가를 축적하는 의심스러운 모습을 묵인하고 지켜만 보고 계시겠습니까?
봐주면 또 속습니다. 이제 저 강석주는 봐주지 않겠습니다. 시민과 소통하고 그 소통하는 여론으로 통영시를 움직여 십사만 시민이 함께 소통하는 그날까지 통영을 바꾸기 위해 멈추지 않겠습니다. 저 강석주는 새로운 통영시를 건설하기 위해 그 근원을 통영의 시민인 사람에 두고 사람을 통해서 희망을 찾고자 합니다. 그 희망의 메시지는 시민과 소통하는 통영 만들기, 모두가 잘 살고 싶은 복지 통영 만들기, 깨끗한 통영바다를 전 세계에 수출하는 통영 만들기, 글로벌 인재를 육성하여 문화예술의 통영 만들기라는 사 대 비전이며 그 세부 실천 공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비전인 시민과 소통하는 통영 만들기입니다. 실천 공약으로 시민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고 시정에 참여하는 통영 시민참여단을 운영하여 시의 예산 편성 및 집행에 시민이 참여 가능토록 하고 시민의 좋은 아이디어를 존중 공모하고 반영하여 시민이 함께하는 통영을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 비전인 모두가 살고 싶은 복지 통영 만들기입니다. 실천 공약으로 친환경 기업을 적극 유치하여 경제 여건으로 어려움을 겪는 통영 시민을 위해 연간 천 개 이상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칠십 세 이상 어르신에게는 기초생활금을 지급하고 도서지역 주민에게는 세금 감면, 교통비 지원 등 각종 혜택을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제한적으로 실시되고 있던 우리 아이의 학교 무상급식도 점차 통영 전 지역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세 번째 비전인 통영 바다를 전 세계에 수출하는 통영 만들기입니다. 실천 공약으로 사람과 환경이 조화를 이루도록 적조 현상을 분석하고 예보하는 시스템을 도입하고 체계적인 수산업 관리와 유통구조 개선으로 글로벌 수출 유통지역을 적극 발굴하여 수출 증대에 힘쓰고 환경선언을 채택하여 환경과 조화를 이루는 통영의 장기 발전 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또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통영의 자랑거리인 삼도수군 통제영과 십이 공방의 등재를 추진하여 통영의 가치를 전 세계에 수출하겠습니다. 네 번째 비전으로 글로벌 인재를 육성하여 문화예술의 통영 만들기입니다. 실천 공약으로 미륵도의 미륵도 관광특구의 남부 최대의 통영 랜드마크를 조성하여 통영 관광객이 연간 일천만 명이 넘도록 방문하도록 만들겠습니다. 이를 위해 장기적인 목표로 조선단지를 이전하고 제 기능을 잃어버린 관광특구를 세계적인 관광명소로 만들겠습니다. 이순신 공원부터 강부안 수변공원, 해저터널, 통영국제음악당까지 해안도로를 연결하는 로드벨트를 통해 통영의 새로운 문화관광거리를 조성하고 상징적인 랜드마크와 야경을 바탕으로 연중 문화예술이 살아 숨쉬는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젊은 인재들이 세계 속의 문화를 직접 교류할 수 있도록 재임기간 일천 명의 통영 글로벌 인재를 육성하겠습니다. 이러한 네 가지 비전의 실천 공약을 진행하다 보면 통영 시민은 자연스러운 소통 문화가 형성되고 가보고 싶은 관광도시, 바다와 사람이 가장 잘 어울리는 도시로 발전할 것입니다. 결국 미래의 통영은 글로벌 관광지로 부상하고 시민들의 경제활동은 증가되면서 시민의 일자리는 넘치고 시정 살림은 더욱 튼튼하게 구축될 것이라 확신하며 저 강석주는 장기적인 안목에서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통영 지속발전기금 일천억 원을 조성하는 기틀을 다지겠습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이 저의 강력한 지원군이 되어주실 거라 믿고 통하는 통영시장, 저 강석주가 통하는 통영 직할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의 선택은 퇴보되는 통영을 다시 살리고 내 후손에게 남겨줄 문화유산을 더욱 발전시키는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는 낮은 자세로 국민을 섬기는 새누리당, 현 정부를 이끌어가는 힘있는 새누리당과 시민이 정부이고 시민을 주인으로 섬길 줄 아는 저 강석주만이 모든 것을 걸고 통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저를 지지해 주시는 여러분, 십 년 이상 퇴보되어가는 통영, 더 이상 봐주는 일이 없고 더 이상 눈뜨고 당하는 일 없이 저 강석주와 함께 새로운 통영의 주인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